정치축제, 유권자가 직접 만들고 참여하는 이천이십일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유권자 여러분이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의 진정한 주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만든 공론의 장에서 민주주의와 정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비전을 마음껏 펼치십시오. 올해도 다양한 정당, 학회, 시민단체 및 유권자 여러분이 페스티벌에 참여해 주심으로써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마련되었습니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이후 함께 우리를 만들어가는 정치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페스티벌이 구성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경제적, 사회적 활동이 제약되고 일상생활에서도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삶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무한대로 연결되고 확장되는 시대를 앞당기고 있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이러한 변화는 정보격차, 계층이나 세대 이념에 따른 갈등 등과 겹쳐 새로운 사회 문제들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의 대주제는 이러한 다양한 사회 문제를 대화와 타협, 관용이라는 민주주의 정신을 통해 지혜롭게 해결함으로써 궁극적으로 함께 우리로서의 공동체를 회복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와 가치관들이 서로 반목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조정하고 협력하며 더 큰 공동의 가치로 통합됨으로써 희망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이 추구하는 이상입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내년은 대통령 선거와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나라와 국민의 미래에 대해 희망과 비전을 나누고 이를 실현할 청사진을 그려내는 역사적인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오로지 유권자의 뜻이 선거 결과에 충실히 반영될 수 있도록 선거를 공정하고 정확하게 관리하겠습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도 정책과 공약을 신중히 살펴보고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선거 때에만 잠깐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선거 이후에도 깨어있는 유권자로서 주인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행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 참여하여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정당, 학회, 기관과 단체, 유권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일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의 성공적 개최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